아버지. 허형만. 산설고 물설고 낫또 선 땅에 아버지 모셔드리고 떠나온 날 밤, 얘야! 문 열어라! 잠결에 후다닥 뛰쳐나가 잠긴 문 열어 제치니 찬바람 온몸을 때려 꼬박 뜬 눈으로 나를 샌 후, 얘야! 문 열어라! 아버지 목소리 들릴 때마다 세상을 향한 눈의 문을 열게 되었고, 아버지 목소리 들릴 때마다 세상을 향한 눈의 문을 열게 되었고.